네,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오늘 또 만났어요. 에얼리언 000. 야, 예, 제가 지금 원래 애들로 하면 어떻게든 비벼볼 구성이 있는데 얘는 도저히 노답이거든요, 사실은? 아, 어떻게 되면 비벼나 보겠습니다. 안 되겠지, 물론. 약손 견제가 중요하고요. Abigail. 와, 이거 아닌데? 잠깐만, 트리거나, 아니, reversal 하나, reversal 하나. 빵 치고. 아이고야, 아프다. 세게 맞죠, 콤보가. 빠집니다. 중손. 중손이 지금 제일 프레임 트랩을 넣을 수 있는 좋은 콤보 파츠예요. 잡히고 한 번 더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끝나나? 안 끝나네, 아직. 아, 올라 중단. 저거만 맞았으면은 자라만 몰랐겠네. 강발, 강손, 중손, 약손. 9프레임인데 이거. 저 막히면 9프레임이에요. 그냥 죽는 건 다름없어요. 아, 이거. 아, 9프레임, 9프레임. 그만 찍으시지? 일단 플립은 웬만하면 잘 안 쓰기로 하고요. EX 맞고. 그 초필살기가 있으니까 함부로 안 쓸 거야, 아마. 죽었네요. 야, 3히트. 혹시나 했다. 예, 저 잠깐의 찰나가, 아이, 저를 좀 살리나 싶었습니다. 아, 받아주실까 모르겠는데 일단 다시 한번 가보죠. 근데 Abigail로 제가 하이타니를 이길 수 없을 게 너무나도 분명하기 때문에 리벤지를 받아주실 거라 믿어요. 5점. 나 두 번만 더 잡으면 6만 점이시네. 가자. 잡아주세요. 자, 네칼리한테 후드를 찹찹 한번 당하러 가보겠습니다. Abigail입니다. Abigail! 아, 짧다. 근데 Abigail은 확실히 저걸로 아머를 받는 게 너무 크니까 심각해요. <laughs> 빵. 빵. 오호. 잡고요. 일단 backdash로 피하죠. 잠깐만, 왜 안 막았지? 일단 한번 밀어야 되는데, 밀어야 되는데. 빵. 9프레임. 근데 좀 멀어서 안 돼요. 이거는 멀게 맞추는 게 맞아요. 3히트.
아, 네, 이렇게 됐고요. 지금 판단할 겨를이 없는데 EX 게이지 두 개, 아, 두 개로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왜 플랜데 왜 마스터를 만나? 이해가 안 가네. 가답니다. 아, 안되나 저게. 짧다. 오, 좋네요. 저거 2T 연타는 거. 안돼요, 안돼요, 하이타니님. 와, 재밌다. 좋네. 좋네요. 자, Abigail. 아니야, 맞다 이거. 아, 위퍼니쉬로 당했습니다. 앉아 죽어서 괜히 뻗었네요. 자, 일단 이렇게 신나게 한번 맞아본 Abigail이었습니다. Abigail의 영상은 계속됩니다. 쭉. 자, 다음 영상에서 뵙죠. 푸른이었습니다.